자, 오늘 어, 십일월 십칠일입니다. 예. 뭐 오늘 저녁 메뉴는 생고기 김치찌개. 어, 휴방을 할까 하다가 어, 기분도 안 좋고 안 좋은 일도 있고 술도 한잔 먹고 싶어갖고 휴방할까 하다가 음, 밥 한 공기 정도만 이제 배를 채우고 첫 끼이기 때문에 그 다음 이제 우리 처음이 누나랑 진솔한 대화를 좀 해보려고요. 어, 처음이 누나 모델이 수지였네. 어, 몰랐네. 음, 이슬이 누나는 다음에 만나고요. 오늘은 처음이 누나랑 좀 진솔한 대화 좀 해보려고요. 예. 처음 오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다운마크 왼쪽 칸에 칠자 추정자 한 번씩 꾹꾹꾹 돈 안 듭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일단 먹다가 십구 세로 돌리겠습니다. 이게 다 안 들어가나? 다 들어갈 텐데? 오백 밀리리터 안 들어갔고. 아, 음. 내가 술로 안 풀면 칼춤을 춰야 돼. 다 죽어 그냥. 아, 다. 자, 여기 찌개 전문점인데 여기 맛있다 그러더라고. 이게 만 육천 원짜리예요. 근데 왜 이렇게 김치만 많아? 고기 어딨어? 어, 고기 여기 있구나. 소주 냉장고에 네 병, 아, 두 병인가 더 있구나. 근데 소맥 먹으면 소주 두 병이면 될 것 같아. 음, 괜찮네. 찌개 시켰는데 계란말이가 따라오는. 뭐 이거 안 잘린 거야? 어머, 야, 계란말이 안 잘라줬어? 아, 잘라줬지? 음. 커팅이 잘 안 돼 있구나. 아, 찌개 방금 왔어요. 다 끓여가지고 방금 온 거라. 아, 근데 김치가 많긴 하다. 밥 맛있네, 여기. 중국쌀인가? 사락사락하네, 쌀이. 음.
음. 한 공기만 먹으려고. 이거 안 먹을 거예요. 밥을 줬네요, 여기 두 공기나. 어차피 첫 끼기 때문에. 다음에 시켜 먹을 때는 고기를 추가해서 먹어야겠다. 김치는 너무 많네. 음. 아, 열 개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다. 김치랑 고기랑 계란말이 커팅이 잘못됐네. 계란말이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씨, 죽는다 이거는 진짜. 아이씨. 음, 완전 맛있다. 아, 아, 야. 아, 아, 어제 먹던 남은 치킨이에요. 안주가 부족할까 해갖고 꺼내놨습니다. 방종이요? 오늘 방종은 취하면 하지 않을까요? 원래는 한 한두 시까지 하는데, 아, 하루에 한 끼 먹는데 살 왜 안 빠지냐? 야, 먹기 전에 쪘어. 방, 먹방을 하기 전에 찐 거야. 그래서 안 빠지는 거야. 아, 어. 아, 이거 계란말이 예술이다.
아, 야, 어디 갔어? 예나 지금이난 아니야. 어, 됐지? 아, 더워. 아, 고기가 생각보다 많네. 잘 찾는 게 아니고. 아, 한 공기가 작다고? 한 공기가 작아? 야, 뭐 먹는데 나 두 공기 먹는 느낌이다. 고봉밥이네, 고봉밥. 고봉밥 맞나? 그 넘치는 밥 있잖아. 무슨 밥? 아, 진짜 맛있어. 이거 찌개 괜찮네. 가격도 괜찮고. 야, 만 육천 원밖에 안 해요. 음. 아, 와, 맛있게? 얌얌. 아.